카이아 코인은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큰 자금은 빠져나갔고 시장은 점점 더 차가워졌어요. 지금은 반등의 타이밍이 아니라 생존의 타이밍입니다. 현재 카이아 코인은 백십구 원에서 백이십육 원 구간을 오가며 고점 대비 칠십오 점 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차트는 주요 지지선을 모두 이탈한 채 명확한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고 육십 일 이동평균선은 백삼십칠 점 오 원 부근에서 무거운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으며 시장은 항복 국면, 즉 capitulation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고래 자금은 이미 빠져나갔고 리테일 투자자들은 손실 구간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파월 의장의 발언 이후 구만 달러 아래로 밀리며 시장 전반의 불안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가 확정적이지 않다는 언급은 공포 심리를 자극했고 공포와 탐욕 지수는 십육까지 떨어졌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밈코인 섹터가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했는데 비트코인은 겨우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에 그쳤다는 겁니다. 자금이 펀더멘털 코인에서 빠져나가 고위험 자산으로 회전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카이아는 이 랠리에 전혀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시장의 큰 흐름을 보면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이티에프에서는 단 하루 만에 오억 이십삼만 달러가 빠져나갔고 최근 오 일 동안 총 이십삼억 달러 이상이 유출됐습니다. 이런 기관 자금의 엑소더스는 시장 전체 유동성을 급격히 줄이며 특히 중형 코인에 큰 타격을 주고 있어요. 동시에 일 점 칠 퍼센트를 돌파하며 이천팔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자금이 회수되고 있다는 신호로 암호화폐 시장에 직접적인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매크로 환경 속에서 카이아는 구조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있어요. 곧 공개될 에프오엠씨 의사록과 엔비디아 실적 발표는 변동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핵심 이벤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절대 큰 포지션으로 들어갈 시점이 아닙니다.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구간이 잠재적 매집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신보다는 분할 접근이 필요해요. 바닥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전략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현금 비중을 높게 유지하고 비트코인이 지지선을 지켜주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만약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중형 코인들은 추가 하락을 피하기 어려울 겁니다. 따라서 지금은 과감한 진입보다 냉정한 관망이 훨씬 현명합니다. 고래 자금의 이동, 기관 자금의 유출과 유입, 그리고 비트코인의 방향성, 이 세 가지가 시장의 생존을 결정합니다. 카이아의 펀더멘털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그것을 인정해줄 여유는 없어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이건 카이아의 가치가 사라졌다는 뜻이 아니라 시장이 그 가치를 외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은 공포 속에서 기회를 식별할 수 있는 사람만이 다음 불장을 맞이할 수 있어요. 여기에 더해 최근 시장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또 다른 핵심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예요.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이천팔백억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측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원이 업비트와 빗썸에 동시에 상장되었고 그 여파로 글로벌 시장은 물론 한국 시장까지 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월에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 공개가 예정되어 있어 시장 전체가 예민한 상태예요. 이건 단순한 규제 변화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올 이벤트라는 겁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관련 이슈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거 아시죠? 주식시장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기록했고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 클레이튼 기반 코인 카이아 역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전 소식과 함께 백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이제는 국내 대기업들도 모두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카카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이미 주도권 확보를 선언했고 삼성전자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혁신에 나서며 디지털 지갑 생태계를 완전히 새롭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시월 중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 초안을 공개했고 그로 인해 시장은 이미 대규모 상승 랠리를 준비하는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를 비롯한 주요 대기업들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 주도권 전쟁에 돌입한 상태예요. 지금 이 시점에 한국인 여러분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이 없다면 그건 곧 남들 다 돈 벌 때 나만 기회를 버리고 있는 셈이에요. 시장에는 항상 먼저 움직이는 자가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하지만 스테이블 일 위 코인인 카이아는 이미 일 차 상승을 마친 상태입니다. 반면에 제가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극비 종목이에요. 이 코인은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 기반 코인으로 차트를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오랜 기간 횡보 중입니다. 눈에 띄지 않는 만큼 세력들이 장기간 매집을 해왔고 조만간 강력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현재 이 코인은 빗썸에 상장되어 있으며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테더 마켓만 열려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원화 마켓 상장은 시간 문제로 보이고 상장과 동시에 대형 상장빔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특히 최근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본격화하겠다고 밝힌 만큼 이 코인 역시 그 흐름의 중심에 들어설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이슈가 아니라 정책과 자금, 기관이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예요. 다만 현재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이름을 밝히면 시세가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언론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 않아요. 제 영상에서도 대놓고 언급하지 않고 있고요. 따라서 저에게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백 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이에요. 이 영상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영상이에요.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결론적으로 이번 법안 공개 시점과 맞물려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의 급등 흐름이 예상됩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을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세상에 백 퍼센트 확실한 예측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데이터, 기관, 자금, 정책의 방향성이 모두 같은 흐름을 가리키고 있어요. 정부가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준비할 때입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신다면 다음은 없을지도 몰라요. 따라서 저에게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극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백 분께만 이 코인의 이름과 세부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직접 입수한 업비트 내부 극비 정보도 함께 공개해드릴 거고요. 이건 단순한 코인 추천이 아니라 시장 구조, 기관, 자금 흐름, 그리고 정책 방향성까지 연결된 고급 정보예요. 기회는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아는 자만 이번 알트 불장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결국 다음 상승장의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번 법안 공개 이후 어떤 종목이 실제로 상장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 그리고 기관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더 구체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